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라. 오늘은 평신도는 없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평신도라는 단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평신도 전도학교, 평신도 성경대학, 평신도 양육학교 이러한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평신도라는 말을 우리가 흔히 쓰고 있습니다. 의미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큰 의미로는 목사와 목사가 아닌 성도를 구분하기 위해서 흔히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평신도, 일반 성도라는 말을 우리 개신교에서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을 평신도라고 말합니다. 즉 집사, 권사, 장로, 전도사, 목사를 제외한 나머지 성도를 평신도라고 말하죠. 평신도라는 말은 영어에도 있습니다. lay person, layman 또는 lay leader, 평신도 리더 이러한 개념으로 부릅니다. 영어권에서도 성직자와 구분하는 말로 쓰입니다. 그렇지만 이 용어는 부적절한 용어입니다. 어쩌면 이 용어가 가져오는 부정적인 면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평신도의 용어는 그리스어 라오스 또는 라오스에서 파생된 아리코스에서 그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라오스는 백성, 사람들이라는 말이고 라이코스는 of the people, 뭐뭐의 사람들이란 표현입니다. 성경에서 라오스라고 하면 일반 사람들과 구별된 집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지만 그렇지 않게 사용된 경우도 있습니다. 라오스라는 단어는 주후 구십오 년 로마의 클레멘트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레위인들과 구분되는 백성들을 가리킬 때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후 캐톨릭 교회에서 성직자에 대한 계급을 만들고 성직자와 평신도라는 개념을 나누어서 교리화합니다. 그러다가 캐톨릭 교회 내에 성직자에 대한 계급화와 특권화가 만연되고 부패하기 시작했죠. 이 부패가 최고조에 달하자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가 이 계급화와 특권화를 없애고 종교개혁을 이루어냅니다. 이렇게 개신교회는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서 성직자에 대한 계급화와 특권화를 철폐한 것입니다. 이것이 개신교의 탄생이고 개혁교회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대에 카톨릭 신학자들이 평신도 신학을 다시 한번 주창합니다. 이로 인해서 평신도라는 개념이 캐톨릭 교회에 완전히 토착화됩니다. 보편적으로 받아들이는 개념이 된 거죠. 이 영향으로서 성직자 계급과 구분되는 평신도라는 개념이 우리 개신교에서도 사용되고 지금은 일반화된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에 이방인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하는 백성으로 쓰인 라오스라는 단어가 유럽의 귀족 계급과 일반 백성의 개념으로 들어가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개념이 교회에도 들어와서 성직자와 평신도라는 캐톨릭 교회의 계급적 개념으로 바뀌어서 사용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뜻이 성직자와 일반 백성이라는 개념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급화되고 평신도란 직분이 없거나 낮은 사람을 가리키는 개념으로 토착화된 것이죠. 그렇지만 성경 어디에도 평신도라는 말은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모두 차별 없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신분이 없습니다. 높은 자나 귀족이나 특별한 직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맡은 일이나 기능이 다를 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분이며 손과 발의 기능이 다르듯 우리는 각자 그 기능을 달리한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사도도 있고 선지자도 있고 교사도 있고 그리고 능력을 행하는 기능이 다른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같은 하나님의 몸이며 하나님의 백성, 성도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이 은사에 한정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은사, 직분, 그리고 사역까지 다 차별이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이 편에 보면 구체적으로 개신교의 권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신교의 최고의 권위는 어디 있다고 했죠? 성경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 아래 교회 전통이나 교리가 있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이성이 그 아래에 있다는 것이죠. 교회의 전통과 교리가 성경에 위반될 수 없습니다. 성경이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직분은 교회 전통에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도가 토착화되면서 계급화, 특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성직자와 평신도의 직분을 나누어 계급화되면서 현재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점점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직분과 제도는 교회의 질서와 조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제도입니다. 교회가 필요해서 전통적으로 설치하고 운영하는 것이 직분과 조직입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필요한 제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계급화되어 가는 것을 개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목사에게 있는 특권을 내려놓는 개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축도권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이 용어가 한국교회에 있는 계급화의 전형적인 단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축도권이라는 말은 성경은 물론 다른 어느 나라의 개신교에도 찾기 힘든 용어입니다. 그 외에 목사만이 갖는 특권이 있는데 설교권, 안수권, 세례권 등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축도는 목사만 해야 된다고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풀러 신학대학원의 총장님께서 예배 후에 축도를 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한국 신학생들 중 몇 명이 모여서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는 말이, 총장님은 목사님이 아닌데 축도를 하네요. 미국에서는 괜찮은가 봐요. 뭐 이런 얘기가 들렸습니다. 저는 이때 이 문제를 잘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축도권에 대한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성경을 보고 다른 자료를 아무리 찾아봐도 축도는 목사만이 가질 수 있는 절대 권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축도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축도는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benediction이라고 하죠. bene는 좋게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declare라는 선포하다라는 말이 합쳐져서 benediction이라는 말이 나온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행위가 축도입니다. 누구나 서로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목사들만 가져야 될 권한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한국 교회 외 세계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축도하는 것에 대해서 큰 문제가 없습니다. 큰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 일부 교단에서는 축도권이라는 생소한 용어는 물론 설교권, 목사 안수권이라는 특권을 오직 목사만이 가질 수 있다고 교단 헌법에 그렇게 정해 놓았습니다. 목사들만의 특권에 대한 근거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권 전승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현대 성직자들은 사도는 아니지만 사도권을 전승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 권한으로 목사가 축도하고 설교하고 세례를 주고 그리고 성례전을 집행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축복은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축복하고 어른이 아랫사람에게 복을 비는 것 같이 이것이 통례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대한 반박이 있습니다. 첫째, 사도권 전승에 대해서는 캐톨릭이 주장하는 것을 개신교에서도 같은 맥락으로 주장하는 것입니다. 캐톨릭에서 교황이 베드로로부터 시작한 사도권을 전승했다고 말하면서 죄를 사하여 주는 월권까지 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사도권이 전승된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도권이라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도 사도, 선지자, 교사 등 모두가 같은 위치에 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축복이 높은 자에게서 낮은 자로 간다고 했는데 누가 높고 누가 낮다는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형제 자매라고 했습니다. 그런 논리면 직분자가 높은 사람이고 직분이 없는 성도들은 낮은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이 또한 받아들일 수 없는 논리입니다. 직분자나 직분이 없는 자나 누구나 평등하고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아무리 교단 헌법이나 내부 규정 또는 정관이 있다 해도 이는 교회 개혁이 시작된 개신교 교회 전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에서도 벗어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지도 않는 권위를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고 또한 받아들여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축도권, 설교권, 안수권 등 목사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를 완전히 무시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특권으로 묶어놓지 말되 교회의 질서를 유지하는데 목사들이 이를 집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축도, 설교, 안수 이러한 것들은 모든 성도들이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교회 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목사가 축도하고 설교하고 안수하는 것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특권과 계급이 아닌 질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되어 있습니다. 앞뒤 구조를 보지 않고 여자는 교회에서 말하지 말라, 떠들지 말라 이렇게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뒤 문맥을 보면 이 말은 예배 시간에 무엇인가 배우기 위해서 떠들지 말고 예배를 방해하지 말라, 예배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당시 불행하게도 여자들은 차별을 받아서 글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설교 시간에 어려운 말이나 알지 못하는 이야기가 나오면 이게 무슨 뜻인지 즉석에서 남편에게 물어보고 떠드는 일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러한 혼돈을 막기 위해서 이 고린도전서에서는 권면의 말씀 중에 하나가 잠잠하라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자를 차별하고 무시하는 말씀이 아니라 예배와 교회의 질서를 유지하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다 읽어보십시오. 전체가 교회 내의 질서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니라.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배우려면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떠들지 말고 예배를 방해하지 말고 남편에게 집에서 물어보라. 이러한 의미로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삼십사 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오. 다시 말하면 교회 내에도 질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국교회의 특권화로 돌아와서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목사에 대한 특권과 계급화가 토착되어 있다는 단면이 선교 현장에서 크게 나타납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 아마존 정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목사 안수를 받지 않고 원주민 선교를 하시기 위해서 아마존 정글로 들어가신 분입니다. 그런데 사역을 하면서 가장 큰 어려움이 척박한 정글 환경이나 원주민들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선교사님은, 이 선교사님은 평신도 선교사라는 타이틀과 제약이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말합니다. 선교 사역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현지 도시에서 사역하는 한국 목사님들이었다고 말합니다. 목사님들이 선교사님은 안수를 받지 않은 평신도기 때문에 축도, 안수, 그리고 세례와 성찬을 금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지 모임에서도 평신도라고 다른 취급을 당하셔서 오랜 선교 생활 중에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해서 제가 다니던 신학교로 나오시는 모습을 보고 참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또 키르기스탄에서 선교하시는 여성 선교사님은 더 많은 차별을 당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선교사 훈련을 정식으로 면허를 받고 들어갔지만 평신도의 여자라는 이유로 주변 한국 목사님들로부터 많은 차별을 받으셨습니다. 이 선교사님도 축도와 세례를 주지 못해서 한국 목사님이 계시는 다른 도시로 하루 종일 이동해서 자신의 교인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격 없이 교회를 개척한다고, 그리고 자격 없이 선교를 한다고 한국 교회에서 들어오는 후원금까지 막아버리면서 선교를 방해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보면서 저는 한탄했습니다. 선교단에서 정식으로 교육을 받고 정식으로 파송받았지만 한국 목사님들은 평신도라는 이유 때문에, 목사가 아니라는 이유 때문에 선교 현장에서도 그렇게 차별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전도한 사람에게 세례를 주지 못해서 하루 꼬박 정글에서 나오고 시골에서 나와서 도시로 가야 하는 것이 성경적입니까? 아니면 교회 질서를 보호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제도입니까? 세례를 주고 축도를 하지 않아도 평신도라는 이유로 교회 개척을 하면 안 된다고 정죄하고 후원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후원을 끊어야 하는 그러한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은 한국 교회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성직자라는 계급화와 특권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단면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부 교단에서는 목사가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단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대리자입니까? 구약시대의 모세라도 된다는 것입니까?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천오백십칠 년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교회 문에 구십오 개의 논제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가장 큰 논제였습니다. 또 오직 성경이 가장 큰 권위를 가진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루터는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구 절을 인용하면서 성직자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제사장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찬과 예배의 사역자가 되었고 성만찬도 함께 나누고 당시 제한되었던 찬송도 함께 부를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 덕분입니다. 루터의 개혁 전통에 따르면 사역자, 즉 목사들이 기독교 교회의 다섯 가지 요소를 맡아서 진행합니다. 예배, 친교, 교육, 선포, 봉사를 책임지고 신앙을 가르치고 수호하는 사람들이 바로 목사들이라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목사들은 예배를 인도하면서 성례전을 책임지는 그러한 사역자들입니다. 여기에는 다른 성도들과 맡은 책임이 다를 뿐 계급이 없습니다. 어떠한 특권도 없습니다. 물론 루터도 교육받지 않은 성도들이 가르칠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도 사도, 선지자, 교사가 각각 능력이 다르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 내에 직분은 필요합니다. 전문 교육과 훈련을 받은 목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목사라고 특권을 가진 특별한 하나님의 대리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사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은 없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축도나 일반 성례를 나라고 못할 것 없다 라고 하는 발상이나 태도가 오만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비판을 하시는 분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많은 예를 드는 것이 사울 왕의 잘못된 제사입니다. 월권을 한 그 제사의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지낸 그 사건을 말하는 것이죠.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큰 죄입니다. 그것이 큰 죄가 되었던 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목사가 특권을 가져야 한다는 그것이 바로 오만함입니다. 사울 왕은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똑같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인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당당하게 제사를 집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만함이 아닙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입니다.
이것이 개신교 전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시간을 거슬러 종교개혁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율법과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된 그리스도인의 율법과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된 그리스도인의 복음을 거슬러 구약시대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복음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평신도라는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나 직분자나 직분 없는 자나 모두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며 형제 자매입니다. 남자도 여자도 차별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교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역자를 세웠습니다. 목사를 세웠습니다. 예배, 친교, 교육, 선포, 봉사를 책임지고 신앙을 가르치고 수호하는 이러한 직분을 목사라고 부르는 것뿐입니다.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문적인 훈련과 교육을 받고 객관적으로 인준하려는 교회의 노력이 신학교와 목사 안수라는 제도입니다. 직분을 특권화 계급화하면 반드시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교회 역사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캐톨릭 교회가 사제들에게 특권과 계급화를 했기 때문에 타락했습니다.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에 목숨을 걸고 이를 개혁했습니다. 그때 루터는 성경을 인용해 만인 제사장설을 선포했죠. 축도권, 안수권, 설교권 이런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누군가에게 특별한 권리와 계급을 주어서 우리를 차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천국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형제입니다. 평신도는 없습니다. 평신도라는 말은 반성경적입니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한국교회가 계급화, 특권화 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개혁 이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한국교회의 평신도라는 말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지인들에게 링크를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